이 장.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이번 주 선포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선포 말씀, 영적 가시 앞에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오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영적 지도자를 끝까지 존중하고 따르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시작. 영적 가시 앞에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영적 지도자를 끝까지 존중하고 따르겠습니다. 영적 가시 앞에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영적 지도자를 끝까지 존중하고 따르겠습니다. 영적 가시 앞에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영적 지도자를 끝까지 존중하고 따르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은 교회에 침투한 이단에 대해서 경계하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말라라고 일 절에서 칠 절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을 다 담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지혜와 보화를 다 알 수 있으므로 이 사실을 깨달으며 어떤 사상이나 어떤 이단에게도 속지 않을 것이라고 가르쳐줍니다. 바울의 골로새 교회에 대한 권면은 첫째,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둘째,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깊게 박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라는 것입니다. 셋째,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의 생활로 응답하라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에 대한 정확한 지식과 굳은 믿음으로 여러 이단 사상의 유혹을 물리칠 것을 골로새 교인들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이단들을 설명합니다. 먼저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유대교 율법주의가 나옵니다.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은 율법의 정신을 추구하기보다는 율법의 어문 또 율법의 문자에 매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그리스도를 보게 하기 위함이죠. 그런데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다 함이라 함은 그리스도가 필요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공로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골로새에는 위장된 기독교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나왔는데요. 그리스도가 중보자 되시고 구원자 되심을 부정하고 그리스도의 인성만을 강조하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게 되면 이방적 요소가 있죠. 그리스도 철학의 영향을 받은 이방적 요소들이 골로새 교회 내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지주의적 요소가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아, 영지주의적 요소는 천사숭배와 금욕주의가 있습니다. 천사숭배라 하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인 성경의 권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보다 인간을 수종드는 천사를 숭배합니다. 금욕주의자라 하면 자신들만이 구원의 신비한 지식을 소유하였다고 자랑하고 이러한 높은 수준의 지식을 얻으려면 금욕적인 규례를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들은 삼가해야 하며 또 어떤 날은 금식을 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금욕주의는 인간의 정욕, 방종을 다스리기 위한 면에서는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골로새 교회에는 금욕주의가 너무 지나친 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이단이 성도들에게서 그리스도를 빼앗아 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에게는 그리스도로부터 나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떤 분은 자녀, 또 부동산 건물, 취미활동이나 모임, 물질, 휴대폰, 주식 시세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최고의 소망이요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않으면 결국 이것들은 그리스도를 붙잡지 못하게 하고 다른 우상 숭배에 빠지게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단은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라 단지 인간이 만든 규정이므로 무가치하며 오히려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기독교의 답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입니다. 인간인 동시에 하나님이시며 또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연합하면 성도로서의 참 자유를 얻을 뿐 아니라 어떤 이단의 유혹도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을 읽으면서 교회를 향한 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초대 예루살렘 교회처럼 부흥의 불이 불같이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들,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성도들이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부흥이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청년부, 속회 각 기관으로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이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새가족들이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며 교회에 잘 가족으로 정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도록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는 묶임을 당할지어다. 쫓김을 당할지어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뜨거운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게 하시고 수고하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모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 가운데 죽은 영이 살아나게 하시고 침체의 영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능력이 임하여서 어둠의 세력들이 결박을 풀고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찬양팀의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모든 결박과 묶임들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찬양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실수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셔서 이 방송을 통하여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전도와 또 교회 홍보에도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 임재와 치유가 이 교회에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에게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게 하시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와 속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염려하고 한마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성도들, 속도원들에게 열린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버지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권사들 또 장로님, 부장, 팀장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부서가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전도사와 간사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청년부가 전도사와 간사를 중심으로 활성화되어지고 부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 계단이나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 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청년들이 하나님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형통함을 더하시고 좋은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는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게 하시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의 감격을 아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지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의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하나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기를 원하오니 내 심령 가운데 역사하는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과 거짓과 게으름과 질병과 정욕과 미움과 탐욕과 원망, 불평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스불론의 전도의 사명, 잇사갈의 교회 섬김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의 복과 물질의 복과 영적인 복, 우리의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복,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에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일체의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이 세 가지 복, 평안과 기쁨과 건강의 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각 가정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전 지역의 코로나 확산이 잠잠해지게 하시고 지역사회 우리 모두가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하나님 영광을 가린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 감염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 손으로 우리 성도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품에 안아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